왕실을 취재해온 지난 십 년 동안 나는 수많은 순간을 목격했다. 미소 뒤에 숨겨진 긴장, 예복의 주름 사이에 스며든 권력의 계산, 그리고 단 하나의 액세서리가 만들어내는 파문까지. 왕실 세계에서 장신구는 단순한 치장이 아니다. 그것은 기억이며 메시지이고 때로는 말보다 더 날카로운 언어다. 이번에 세간의 시선을 사로잡은 장면 역시 그런 맥락 속에서 이해되어야 한다. 공식 석상은 언제나 정교하게 연출된다. 초대 명단, 좌석 배치, 카메라 각도, 그리고 인물들이 선택한 옷과 장신구까지 모두 계산된 결과다. 그런 자리에서 특정 인물이 특정 보석을 착용했다는 사실은 우연으로 치부되기 어렵다. 특히 그 보석이 영국 왕실의 집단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된 인물과 연결될 때 파장은 배가 된다. 다이애나라는 이름은 지금도 왕실 담론의 중심에 놓여 있다. 그녀의 삶과 죽음, 그리고 남겨진 상징들은 세대를 넘어 해석되고 재해석된다. 이 장면이 포착된 날, 카메라는 익숙한 얼굴들과 함께 상대적으로 조명을 덜 받던 인물에게도 시선을 돌렸다. 카밀라의 딸. 공식적인 왕실 구성원은 아니지만 혈연과 혼인을 통해 중심부와 맞닿아 있는 존재다. 그녀가 선택한 장신구는 단정했고 지나치게 화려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그 디자인과 역사적 맥락을 아는 이들에게는 즉각적인 연상을 불러일으켰다. 다이애나가 생전에 즐겨 착용하던 상징적 모티프와 닮아 있었기 때문이다. 왕실을 오래 지켜본 기자라면 안다. 이런 닮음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라는 것을. 다이애나의 보석은 단순히 개인의 취향을 넘어 대중의 감정과 연결되어 있다. 그녀의 초커 목걸이, 사파이어 반지, 진주 귀걸이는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고 그 자체로 하나의 서사를 형성했다. 그렇기에 누군가가 그 상징을 다시 호출하는 순간 사람들은 질문을 던진다. 존경인가, 오마주인가, 아니면 무언의 도전인가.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케이트의 존재는 더욱 또렷해진다. 왕세자비로서 그리고 다이애나의 며느리로서 그녀는 늘 미묘한 균형 위에 서 있다. 케이트는 종종 다이애나의 보석을 착용해왔고 그때마다 언론은 계승과 존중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왔다. 그녀의 선택은 대체로 절제되어 있었고 왕실 내부와 대중 모두에게 안정감을 주는 방향으로 해석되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같은 공간에서 유사한 상징이 다른 인물에 의해 착용되었을 때 긴장이 발생한다.
케이트의 시선, 몸짓, 그리고 짧은 반응 하나하나는 즉각 분석의 대상이 된다. 공개된 자리에서의 반박이나 미묘한 태도 변화는 왕실 커뮤니케이션의 중요한 단서다. 말 한마디 없이도 메시지는 전달될 수 있다. 왕실에서 침묵은 종종 가장 큰 발언이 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개인 간의 감정 문제를 넘어선다는 점이다. 이는 왕실 내 상징의 소유와 사용, 그리고 그 해석 권한에 대한 문제다. 누가 다이애나의 유산을 대표할 수 있는가, 누가 그 이름과 이미지를 공식적으로 계승할 자격이 있는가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이런 질문은 늘 정치적이며 동시에 감정적이다. 대중의 반응 또한 양극으로 갈린다. 어떤 이들은 이를 단순한 패션 선택으로 보며 과도한 해석을 경계한다. 반면 다른 이들은 왕실이 가진 역사적 무게를 고려할 때 모든 선택은 의도적일 수밖에 없다고 주장한다. 소셜미디어와 칼럼, 방송 토론에서 각자의 해석이 쏟아지며 하나의 장면은 순식간에 서사로 확장된다. 이 첫 번째 장에서 우리는 질문을 던지는 단계에 머문다. 왜 지금이었는가? 왜 그 보석이었는가? 그리고 왜 그 자리였는가? 답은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작은 디테일이 왕실 내부의 미묘한 역학과 대중의 집단 기억을 동시에 자극했다는 사실이다. 앞으로의 장들에서는 이 장면이 어떻게 준비되었고 어떤 반응을 낳았으며 그 의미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차분히 따라가게 될 것이다. 왕실에서 한 장면이 만들어지기까지는 늘 긴 시간이 필요하다. 겉으로는 즉흥처럼 보일지라도 그 이면에는 반복된 리허설과 조율, 그리고 수많은 조언이 쌓여 있다. 특히 공식 석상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복장과 장신구는 개인의 선택이라기보다 집단적 합의에 가깝다. 스타일리스트, 비서진, 그리고 때로는 왕실 내부에 보이지 않는 규칙이 개입한다. 그렇기에 카밀라의 딸이 선택한 장신구 역시 단순한 우연으로만 보기는 어렵다. 카밀라의 딸은 늘 애매한 위치에 놓여 있었다. 왕실의 중심 인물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히 주변부라고 말하기도 힘들다. 어머니가 왕비가 되면서 그녀의 존재는 자연스럽게 더 많은 주목을 받게 되었지만 공식적인 역할이나 의무는 제한적이다. 이런 위치는 자유와 부담을 동시에 안겨준다. 무엇을 해도 왕실의 사람으로 해석될 수 있지만 동시에 명확한 보호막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러한 맥락에서 그녀가 선택한 장신구는 일종의 선언처럼 읽힌다. 다이애나를 상징하는 디자인은 영국 사회에서 여전히 강력한 감정적 반응을 이끌어낸다. 다이애나는 왕실 내부의 인물이면서도 동시에 왕실을 넘어선 존재였다.
그녀의 이미지와 상징은 대중의 소유가 되었고 그 누구도 독점할 수 없게 되었다. 그렇기에 그 상징을 다시 불러오는 행위는 필연적으로 논쟁을 동반한다. 케이트는 이 상징의 무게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인물이다. 그녀는 다이애나와 직접적인 혈연 관계는 없지만 결혼을 통해 그 유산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언론과 대중은 오랫동안 그녀에게서 다이애나의 흔적을 찾으려 했고 케이트는 그 기대를 무리 없이 관리해왔다. 필요할 때는 다이애나의 보석을 착용해 연속성을 보여주었고 그렇지 않을 때는 철저히 자신만의 이미지를 유지했다. 바로 이 점에서 두 여성의 선택은 대비된다. 케이트의 접근이 관리된 계승이라면 카밀라의 딸의 선택은 보다 개인적이고 그래서 더 날것처럼 보인다. 공식적 승인 없이 다이애나의 상징을 호출하는 행위는 대중에게 질문을 던진다. 과연 이 상징은 누구의 것인가? 왕실의 것인가? 가족의 것인가? 아니면 기억 속에서 살아있는 대중 모두의 것인가? 그날 현장에서 포착된 케이트의 반응은 미묘했다. 격한 감정 표현도 노골적인 언쟁도 없었다. 그러나 왕실을 오래 지켜본 이들에게는 충분히 읽을 수 있는 신호가 있었다. 짧은 시선 교환, 살짝 굳어진 표정, 그리고 이후 일정에서의 태도 변화, 이런 작은 단서들은 종종 공식 성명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준다. 왕실에서 공개적인 반박은 거의 마지막 수단이다. 대신 행동과 선택으로 입장을 드러낸다. 케이트가 이후 선택한 옷차림과 장신구, 그리고 언론과의 거리 조절은 이 사건에 대한 그녀의 입장을 간접적으로 설명한다. 그녀는 다이애나의 상징을 더 강하게 붙잡지도 그렇다고 완전히 놓아버리지도 않았다. 이는 자신의 위치를 재확인하는 동시에 경계를 분명히 긋는 방식이었다. 대중과 언론은 이 미묘한 신경전을 놓치지 않았다. 일부는 케이트의 태도를 품위 있는 대응으로 평가했고 다른 일부는 그녀가 느꼈을 불편함에 공감했다. 반대로 카밀라의 딸에 대해서는 동정과 비판이 동시에 쏟아졌다. 왕실의 그늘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는 시도라는 해석과 불필요하게 논란을 자초했다는 평가가 엇갈렸다. 이 모든 반응은 하나의 사실을 다시 확인시켜준다. 왕실에서 상징은 결코 중립적이지 않다는 점이다. 특히 다이애나와 연결된 상징은 더욱 그렇다. 그것은 여전히 살아 움직이며 세대와 인물을 가로질러 의미를 생성한다. 누군가 그 상징을 착용하는 순간 과거와 현재가 충돌하고 개인의 선택은 집단적 해석으로 확장된다. 제이 장은 이 사건의 중심에 있는 인물들의 위치와 선택을 살펴보는 단계다.
아직 갈등은 표면 위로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이미 긴장은 형성되었다. 이 긴장이 어떻게 증폭되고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는 다음 장에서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왕실 내부에 보이지 않는 흐름으로 이동한다. 겉으로 드러난 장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뒤에서 움직이는 분위기와 기류다. 왕실은 공식적으로는 하나의 가족이지만 실제로는 수많은 이해관계와 역할, 그리고 서열이 교차하는 구조다. 이 구조 안에서 상징은 곧 권력의 언어가 된다. 누가 어떤 상징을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사용이 묵인되는지 혹은 제지되는지는 내부 질서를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다. 다이애나의 이름이 이 구조 속에서 차지하는 위치는 여전히 특별하다. 그녀는 더 이상 살아있는 구성원이 아니지만 영향력만 놓고 보면 현존 인물들보다 더 강력하다. 왕실 내부에서도 다이애나는 일종의 금기이자 동시에 활용 가능한 자산으로 남아있다. 공식 연설에서는 거의 언급되지 않지만 이미지와 상징의 차원에서는 계속해서 소환된다. 이 미묘한 이중성은 늘 긴장을 낳아왔다. 카밀라의 입장에서 이 문제는 더욱 복잡하다. 왕비가 된 이후에도 그녀는 여전히 다이애나와의 비교에서 자유롭지 않다. 대중의 기억 속에서 두 여성은 대비되는 이미지로 굳어져 있고 그 구도는 쉽게 바뀌지 않는다. 이런 상황에서 딸의 선택은 단순한 개인적 취향을 넘어 어머니의 위치와도 연결된다. 의도했든 그렇지 않든 그 장신구는 카밀라라는 이름까지 다시 소환해버렸다. 왕실 내부 인사들 사이에서는 조심스러운 대화가 오갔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온다. 공식 기록에 남지 않는 이런 대화들은 보통 분위기를 정리하고 선을 긋는 역할을 한다. 누군가는 오해의 소지가 있다는 표현을 사용했을 것이고 또 다른 누군가는 지금은 적절하지 않다는 식으로 우려를 전달했을 것이다. 이런 말들은 직접적인 금지 명령은 아니지만 충분히 강력한 신호다. 케이트의 위치는 이 과정에서 더욱 분명해진다. 그녀는 미래의 왕비로서 왕실의 안정성과 연속성을 상징한다. 그렇기에 그녀의 감정이나 개인적 불편함조차도 공적인 의미를 띈다. 케이트가 느꼈을 불쾌감은 단순한 질투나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질서가 흐트러졌다는 신호로 읽힌다. 왕실은 이런 신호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 흥미로운 점은 이 모든 과정이 극도로 절제된 방식으로 진행된다는 것이다. 공개적인 비난도 공식적인 성명도 없다. 대신 일정이 조정되고 노출 빈도가 달라지며 사진 속 배치가 미묘하게 바뀐다.
왕실 기자들은 이런 변화를 놓치지 않는다. 누가 누구 옆에 서는지, 누가 초대 명단에서 빠지는지, 이런 작은 변화들이 곧 내부 메시지가 된다. 대중은 이 보이지 않는 조정 과정을 직접 보지 못하지만 결과는 체감한다. 어느 순간부터 카밀라의 딸은 언론의 주요 사진에서 점점 사라지고 케이트는 보다 중심적인 위치에서 모습을 드러낸다. 이는 처벌이라기보다는 재정렬에 가깝다. 왕실은 늘 이렇게 균형을 맞춘다. 누군가 선을 넘으면 조용히 원래 자리로 돌려놓는다. 이 과정에서 다이애나의 상징은 다시 한번 관리 대상이 된다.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엄격한 암묵적 규칙이 존재한다. 그 규칙의 중심에는 항상 왕위 계승 라인이 있다. 다이애나의 유산은 결국 윌리엄과 그 가족을 통해 공식적으로 이어진다는 메시지가 다시 한번 강조된다. 제삼 장은 이 사건이 단순한 개인 간의 긴장이 아니라 왕실 시스템 전체의 반응을 이끌어냈음을 보여준다. 상징 하나가 내부 질서를 자극하고 그 질서가 어떻게 스스로를 복원하는지를 드러내는 단계다. 다음 장에서는 이러한 내부 움직임이 언론과 대중 담론 속에서 어떻게 증폭되고 변형되는지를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될 것이다. 왕실 내부에서 형성된 미묘한 긴장은 곧 언론이라는 거울을 통해 증폭된다. 이 단계부터 사건은 더 이상 제한된 공간의 문제가 아니다. 신문 한 면의 사진 한 장, 온라인 기사 제목의 단어 하나, 방송 패널의 표정까지 모든 요소가 새로운 의미를 덧붙인다. 왕실을 다루는 보도는 사실 전달을 넘어 해석의 경쟁이 되며 이번 장면 역시 그 예외가 아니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패션 화제로 시작되었다. 누가 무엇을 입었는지, 어떤 보석을 착용했는지에 대한 짧은 언급이었다. 그러나 다이애나라는 이름이 암시되는 순간 보도의 톤은 달라졌다. 기자들은 과거의 사진을 소환했고 다이애나가 생전에 그 상징을 처음 착용했던 시기와 맥락을 다시 설명했다. 그렇게 현재의 한 장면은 과거의 기억과 겹쳐지며 더 큰 이야기로 확장된다. 케이트의 반응 역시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는다. 그녀가 공식적으로 어떤 발언을 했는지보다 하지 않은 말들이 더 크게 다뤄진다. 침묵, 미소의 강도, 시선 처리 같은 요소들이 기사 속에서 세밀하게 해부된다. 왕실 보도에서 이런 분석은 하나의 관습처럼 굳어져 있다. 독자들은 이미 그 문법에 익숙하고 기자들 역시 그 기대를 충족시키는 방식으로 글을 쓴다. 흥미로운 점은 언론이 종종 대변자의 역할을 자처한다는 것이다. 케이트가 직접 입장을 밝히지 않으면 언론은 그녀를 대신해 말한다. 왕실 질서를 지키려는 신중한 태도, 불필요한 논란을 피하려는 선택 같은 표현들은 그녀의 침묵에 의미를 부여한다.
이는 사실 확인의 영역을 넘어 해석과 서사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순간이다. 반대로 카밀라의 딸은 훨씬 거친 시선에 노출된다. 그녀의 선택은 자유보다는 도전으로 읽히고 개인적 취향보다는 계산으로 해석된다. 일부 매체는 그녀를 경계선에 선 인물로 묘사하며 왕실 안과 밖을 오가는 존재로 그린다. 이는 독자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동시에 이야기의 긴장감을 높이는 장치로 기능한다. 소셜미디어는 이런 언론 보도를 다시 한번 가공한다. 짧은 문장, 자극적인 캡션, 그리고 감정이 실린 댓글들이 쌓이며 사건은 더 빠르게 확산된다. 누군가는 케이트를 옹호하고 누군가는 카밀라의 딸에게 공감한다. 이 과정에서 사실과 해석의 경계는 점점 흐려진다. 중요한 것은 정확성보다 이야기의 설득력이 된다. 왕실을 오래 취재해온 입장에서 보면 이 단계는 늘 가장 위험하다. 한 번 형성된 서사는 쉽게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다. 당사자들이 아무리 침묵을 지켜도 이야기는 스스로 굴러간다. 작은 디테일 하나가 확대되고 그 위에 새로운 추측이 덧붙여진다. 왕실은 이 흐름을 완전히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선택되는 전략은 보통 시간이다. 즉각적인 대응 대신 다른 일정과 이야기로 관심을 분산시키는 방식이다. 새로운 공식 행사, 긍정적인 이미지의 사진, 다른 인물의 등장. 이런 요소들이 서서히 기존 화제를 밀어낸다. 이번 사건에서도 비슷한 패턴이 감지된다. 케이트의 일정이 전면에 배치되고 왕실의 다른 소식들이 연달아 공개된다. 제사 장은 이 사건이 어떻게 공적 담론으로 변모하는지를 보여준다. 내부에서 시작된 미묘한 선택이 언론과 대중을 거치며 하나의 서사로 완성되는 과정이다. 이 단계에서 진실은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반복과 해석을 통해 만들어진 이미지가 된다. 다음 장에서는 이 이미지가 인물들의 장기적인 위치와 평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게 될 것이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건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든다. 즉각적인 화제성은 잦아들지만 그 여파는 인물들의 이미지와 위치 속에 서서히 스며든다. 왕실 세계에서 평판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작은 균열은 오랫동안 흔적으로 남는다. 이번 논란 역시 그렇게 장기적인 영향을 남기는 단계로 들어간다. 케이트에게 이번 사건은 자신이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된다.
그녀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았고 공개적인 언쟁도 피했다. 대신 일관된 태도와 절제된 행보로 자신의 위치를 재확인했다. 이는 왕실이 기대하는 이상적인 후계자의 모습과 맞닿아 있다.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하며 개인의 감정보다 제도의 지속성을 우선하는 태도다. 이런 모습은 대중에게 신뢰로 전환된다. 케이트는 논란의 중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체가 그녀의 이미지를 크게 훼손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인물이라는 인식이 강화된다. 이는 장기적으로 그녀가 다이애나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왕세자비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된다. 반면 카밀라의 딸에게 남은 것은 복합적인 평가다. 그녀는 더 이상 완전히 익명에 가까운 존재로 남을 수 없게 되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녀는 선택하는 인물, 의미를 불러오는 인물로 인식된다. 이는 관심과 부담을 동시에 가져온다. 이후 그녀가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자리에 등장하든 사람들은 그 안에서 메시지를 읽으려 할 것이다. 카밀라 역시 간접적인 영향을 피할 수 없다. 딸의 행동은 곧 어머니의 위치와 연결되어 해석된다. 왕비로서의 카밀라는 이미 충분히 긴 여정을 거쳐왔고 이제는 비교적 안정된 자리에 올라있다. 그러나 다이애나와 관련된 논란은 언제든 과거의 감정을 다시 소환할 수 있다. 이번 사건은 그 취약한 지점을 다시 한번 드러낸다. 왕실 내부에서는 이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계산한다. 누가 더 많은 신뢰를 얻고 있는지, 누가 불필요한 파장을 일으키는지에 대한 평가는 공식 문서로 남지 않지만 향후 결정에 반영된다. 초대 명단, 공식 행사 참여 여부, 사진 속 배치 같은 것들이 그 결과다. 이런 조용한 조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명확한 차이를 만들어낸다. 대중 담론에서도 미묘한 변화가 감지된다. 케이트에 대한 이야기는 점점 안정과 연속성이라는 키워드로 수렴한다. 반면 카밀라의 딸은 여전히 논쟁적 인물로 남아 호기심과 경계의 대상이 된다. 이는 어느 한쪽의 승패라기보다는 왕실 서사 속에서 각자가 맡게 된 역할의 차이를 보여준다. 제오 장은 이 사건이 단발성 논란을 넘어 인물들의 장기적인 이미지에 어떤 흔적을 남기는지를 다룬다. 상징을 둘러싼 선택 하나가 어떻게 평판과 위치를 재정의하는지, 그리고 왕실이라는 구조가 그 결과를 어떻게 흡수하는지를 보여주는 단계다. 다음 장에서는 이 모든 과정이 다이애나의 유산이라는 더 큰 이야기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로 시선을 옮기게 될 것이다. 이제 다시 다이애나라는 이름으로 시선이 모인다. 이번 사건의 중심에는 결국 한 인물이 있다. 그녀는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여전히 왕실 서사의 핵심에 자리하고 있다. 다이애나는 단순한 과거의 왕세자비가 아니라 영국 왕실이 아직 완전히 정리하지 못한 기억이자 감정이다.
그렇기에 그녀와 연결된 상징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조심스럽게 다뤄진다. 다이애나의 유산은 두 개의 층위에서 작동한다. 하나는 공식적인 역사다. 왕실 기록, 다큐멘터리, 기념 행사 속에서 그녀는 일정한 틀 안에 배치된다. 헌신적이었고 비극적이었으며 시대를 앞서간 인물로 정리된다. 다른 하나는 대중의 기억이다. 이 기억 속의 다이애나는 훨씬 자유롭고 감정적이며 때로는 왕실이라는 제도에 맞선 상징으로 남아있다. 문제는 이 두 층위가 완전히 겹치지 않는다는 데 있다. 케이트는 이 간극을 가장 조심스럽게 건너는 인물이다. 그녀는 다이애나의 유산을 공식적 층위 안으로 안정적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맡고 있다. 다이애나의 보석을 착용할 때도 특정 기념일이나 명확한 맥락 속에서만 선택한다. 이는 추모이자 계승이며 동시에 통제다. 다이애나의 상징이 제도 안에서 관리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방식이다. 반면 카밀라의 딸이 불러온 다이애나의 이미지는 더 비공식적이다. 그것은 규칙에 의해 정리되지 않은 기억의 영역을 건드린다. 그래서 반응이 더 거칠고 해석이 분분해진다. 누군가는 이를 다이애나에 대한 개인적 존경으로 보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질서 바깥에서 상징을 소비한 행위로 받아들인다. 이 차이가 갈등의 본질이다. 왕실이 가장 경계하는 것은 다이애나의 유산이 통제 불가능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다. 그녀의 이름이 다시 제도의 비판이나 내부 갈등의 상징으로 사용되는 순간 왕실은 과거의 상처를 다시 마주해야 한다. 그렇기에 다이애나와 관련된 모든 선택은 늘 신중하고 계산적일 수밖에 없다. 이번 사건은 그 계산이 얼마나 섬세한 균형 위에 놓여 있는지를 드러낸다. 작은 장신구 하나가 다이애나의 기억을 다시 흔들었고 왕실은 즉각적으로 반응했다. 그러나 그 반응은 금지나 부정이 아니라 조용한 재배치였다. 이는 다이애나의 유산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다시 제도 안으로 끌어들이는 방식이다. 대중 역시 이 과정을 통해 다이애나를 다시 해석한다. 그녀는 여전히 감정적으로 소비되지만 동시에 점점 더 역사 속 인물로 정리되고 있다. 케이트를 통해 계승되는 다이애나와 주변 인물들에 의해 소환되는 다이애나 사이에는 분명한 온도차가 생긴다. 그리고 그 차이는 왕실이 원하는 방향을 암묵적으로 드러낸다. 제육 장은 이 사건을 다이애나의 유산이라는 더 큰 서사 속에 위치시킨다. 누가 그녀의 이름을 말할 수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기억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이 장의 핵심이다. 마지막 장에서는 이 모든 이야기가 앞으로의 왕실 서사에 어떤 의미를 남기게 될지를 정리하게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남는 것은 하나의 장면이 아니라 그 장면이 남긴 방향성이다.
왕실에서 사건은 늘 지나가지만 의미는 축적된다. 이번 논란 역시 시간이 지나면 구체적인 디테일보다는 구조와 메시지만이 남게 될 것이다. 누가 무엇을 착용했는지보다 그 선택이 어떤 경계를 드러냈는지가 더 중요해진다. 이번 사건을 통해 분명해진 것은 왕실 서사의 중심이 어디에 놓여 있는가 하는 점이다. 다이애나의 이름과 상징은 여전히 강력하지만 그 사용 권한과 해석의 중심은 점점 명확해지고 있다. 그것은 혈연이나 개인적 감정이 아니라 왕위 계승과 제도의 안정성에 기반한다. 케이트는 그 질서를 체현하는 인물로 다시 한번 자리매김한다. 케이트의 대응은 적극적이지 않았지만 그렇기에 더 효과적이었다. 그녀는 갈등을 확대하지 않았고 설명하지도 않았다. 대신 자신의 위치를 흔들림 없이 유지함으로써 답을 대신했다. 왕실에서 가장 강한 메시지는 종종 이런 방식으로 전달된다. 변하지 않는 자리, 반복되는 역할, 그리고 침묵 속의 일관성이다. 카밀라의 딸에게 이번 사건은 하나의 전환점으로 남을 가능성이 크다. 그녀는 더 이상 배경 속 인물이 아니다. 의도했든 아니든 그녀는 상징을 건드렸고 그 대가로 주목을 받았다. 앞으로 그녀의 선택은 이전보다 더 많이 해석될 것이며 자유는 줄어들고 책임은 늘어날 것이다. 이는 왕실 주변부에 가까워질수록 감내해야 하는 역설이기도 하다. 왕실 전체로 보면 이번 사건은 시스템이 여전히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위기가 발생했을 때 왕실은 소란 대신 조정을 택했고 공개적 충돌 대신 질서의 재확인을 선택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왕실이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방식이기도 하다. 감정보다 구조를, 개인보다 상징을 우선하는 태도다. 대중은 이 과정을 통해 왕실을 다시 바라본다. 누군가는 냉정하다고 느끼고 누군가는 안정적이라고 평가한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왕실이 더 이상 과거처럼 감정에 휘둘리는 공간으로 남지 않으려 한다는 점이다. 다이애나 이후 왕실은 배웠고 그 학습의 결과가 이번 사건에서도 드러난다. 결국 이 이야기는 보석이나 한순간의 표정에 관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기억을 누가 관리하는가, 상징을 누가 대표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다. 다이애나라는 이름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지만 왕실은 그 이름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조심스럽게 조율하고 있다. 이로써 일곱 개의 장을 통해 하나의 장면이 어떻게 서사가 되고 그 서사가 다시 왕실의 질서를 강화하는지 살펴보았다. 겉으로는 사소해 보이는 선택이 사실은 오랜 역사와 계산 위에 놓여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왕실을 취재해온 기자로서 내가 늘 목격해온 진실이다.